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도입니다. 드디어 이천십팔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어, 날이 갈수록 이 그 이마가 넓어지는 것 같아서 하루하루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는 이때 어, 좀 더 열심히 엑셀 강의를 올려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굳게 다짐합니다. 자, 우선 강의에 사용된 예제 파일은 저희 오빠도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 가능합니다. 예제 파일 다운받으시고 같이 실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제 파일을 다운받으시면은 이렇게 두 개의 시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제 시트고요. 두 번째는 완성 시트인데요. 예제 시트로 오신 다음에 여기 F열부터 어, Z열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숨기기 취소를 통해서 숨겨진 셀을 이렇게 보이도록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라벨 추가 여부, 라벨 정보, 모터 업체 등등을 알아볼 건데요. 이 내용을 추가하기 위해서 일단 이 간단하게 이번 강의에 사용하지 않는 범위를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숨기기로 내용을 숨겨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라벨 추가 여부를 알아볼 건데요. len 함수를 통해서 만약에 제조사의 글자가 다섯 글자 이상일 경우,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 라벨 프린터기가 있는데 이 회사의 이름이 다섯 글자 이상일 경우에는 이 프린터기가 최대 출력할 수 있는 글자는 다섯 글자이기 때문에 라벨을 추가로 프린트해야 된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라벨 추가 여부를 입력해 주는 겁니다. 자, 일단 len 함수를 통해서 저희가 글자 수를 세 줄 거예요. 그래서 len 함수를 통해서 여기 비이 셀을 클릭하신 다음에 엔터 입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선택한 셀별로 글자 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if 함수를 통해서 자, 만약에 저희가 방금 입력한 이 len 함수의 결과값이 오보다 클 경우에는 오보다 클 경우에는 라벨을 추가로 더해줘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렇게 오를 출력해 줄 거고요. 그렇지 않을 때에는 X를 출력해 줄 겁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내용은 여기 오와 X는 텍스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쌍따옴표 안에 넣어줘야 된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엔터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라벨 추가 여부가 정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우측 하단으로 이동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검은색 십자가로 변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래로 쭉 끌어서 자동 채우기로 라벨 추가 여부를 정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여덟 번째 행에 있는 값인 메르세데스 벤츠의 경우에는 글자 수가 다섯 글자보다 기니까 이렇게 오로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잠깐 자동 채우기는 더블 클릭으로도 입력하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중간 네 자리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단 고유번호에서 끌어올 거죠. 그래서 고유번호에서 미드 함수를 통해서 이 고유번호의 여섯 번째 자리부터 이제 네 자리를 끊어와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마우스를 오른쪽 아래로 이동하신 다음에 검은색 십자가가 만들어지면은 여기에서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여기 마지막 셀까지 채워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동 체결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 이 고유번호에서 뒤에 네 자리를 끊어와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중간에 이 함수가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 함수를 무시하고 일단 이 뒤에 네 자리를 고유번호에서 끊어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 더블 클릭으로 자동 체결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함수가 있는 셀 전까지만 자동 채우기가 되고요. 그 뒤에 있는 부분은 자동 채우기가 안 되니까 그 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자동 채우기로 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함수가 있는 부분부터 다시 더블 클릭해서 자동 채우기로 채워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 자동 채우기를 할 부분 양옆에 공백이 있을 때에는 더블 클릭으로 입력하는 자동 채우기가 입력이 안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똑같이 라이트 함수를 통해서 고유 번호의 뒤 네 자리를 끊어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자리를 끊어와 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마우스를 우측 아래로 이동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럴 때에는 이렇게 직접 셀을 채워주시거나 또는 이렇게 우측 또는 좌측에 범위를 지워주신 다음에 자동 채우기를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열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방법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라벨 정보를 알아볼 건데요. 라벨 정보는 저희가 가정을 했죠. 현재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벨 프린터기가 최대 다섯 글자만 출력 가능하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라벨 정보에는 회사 이름의 다섯 글자와 그리고 이렇게 회사의 고유 번호의 뒤 네 자리를 출력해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숨기기 처리해 줄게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if 함수를 통해서 입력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if 함수를 통해서 만약에 이 선택된 제조사의 이름이 다섯 글자 이상일 경우에는 left 함수를 통해서 이 제조사의 이름에서 다섯 글자만 좌측에서 끌어온 다음에 그리고 뒤에 네 자리를 이렇게 입력해 줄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회사의 이름이 다섯 글자 이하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회사 이름을 불러온 다음에 그리고 and 넣으신 다음에 이 고유번호의 뒤 네 자리를 이렇게 불러올 겁니다. 그리고 엔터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폭스바겐 고유번호의 뒤에 네 자리 오칠삼사를 불러온 거를 볼 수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 채우기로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회사 이름이 다섯 글자 이상일 경우 보시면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경우에는 메르세데스라는 다섯 글자까지만 불려오고요. 회사 뒤에 고유번호인 오삼팔일이 불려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자, 저희가 굳이 이렇게 if 함수를 통해서 조건문을 넣어주지 않더라도 left 함수를 통해서 이 선택된 셀의 다섯 글자를 좌측에서 끌어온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입력하시면은 현재 선택된 셀인 이 폭스바겐의 경우에는 이 셀의 글자 수가 이미 다섯 글자보다 작기 때문에 폭스바겐이라는 네 글자만 끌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 채우기를 이렇게 해보시면은 굳이 if 함수를 쓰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에스 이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and 함수 넣어주시고요. 뒤에 네 자리를 이렇게 선택해서 입력하시면은 아까보다 좀 더 간결하게 if 함수 없이 라벨 정보를 불러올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모터 업체를 알아볼 건데요. 이번에는 find 함수를 통해서 입력해 볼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제조사의 이름에 모터라는 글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모터 업체로 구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find 함수를 통해서 찾는 글자가 모터라는 글자가 되겠죠. 자, 그리고 찾을 문자열은 이 비이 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아서 마무리해 줄게요. 자, 그러면 현재는 이 폭스바겐이라는 제조사의 이름에는 모터라는 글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value 오류가 뜨게 되고요. 어, 오류가 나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자동 채우기로 쭉 끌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모터라는 글자가 포함된 회사의 경우에는 이렇게 숫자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숫자는요, 이 선택한 글자에서 이 선택한 문자열에서 저희가 찾는 이 모터라는 글자가 시작하는 문자열의 숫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에서는 장링 모터, 여기 세 번째 글자에서 모터라는 글자가 시작하기 때문에 결과값으로 이렇게 삼이 나오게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모터 업체를 구분할 때 if 함수를 통해서 만약에 이 find 함수의 결과값이 오류인지 오류가 아닌지를 구분해 줄 거예요. 그래서 isError 함수를 통해서 만약에 이 find 함수의 결과값이 오류가 나면은, 즉 이 isError 함수의 결과값이 참일 경우에는 그냥 빈칸으로 나타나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isError 함수의 결과값이 거짓일 경우에는 이 숫자가 나오는 게 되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모터 업체로 이렇게 구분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if 함수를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빈칸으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find 함수의 결과값이 여기에서는 이렇게 value라는 오류가 나오게 됐죠. 그래서 이게 오류가 나왔기 때문에 이 isError 함수의 결과값으로는 어, 이게 오류입니다 라고 해서 참으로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참이기 때문에 참의 결과값인 빈칸이 나오게 되게 되고요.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여기 자동 채우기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쭉 끌어서 입력을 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모터 업체만 구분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쓰지 않는 셀을 마찬가지로 숨김 처리해 줄게요. 자, 그 다음으로 원하는 업체의 정보를 조회해 줄 건데요. 이 브이룩업 함수는 많이 아시는 함수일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사용해 볼 건데요. 자, 일단 업체명의 경우에는 저희가 데이터 유효성의 목록 검사를 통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오신 다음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오셔가지고요. 다시 데이터 유효성 검사 클릭하신 다음에 설정에 오셔가지고요. 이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목록 범위는요, 저희가 방금 여기 입력한 제조사의 범위를 이렇게 선택해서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방금 지정한 이 업체명에서는 이렇게 선택 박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브이룩업 함수를 통해서 자, 일단 조회할 값은 업체명이 되겠죠. 업체명을 찾을 건데 찾을 범위는요. 자, 브이룩업 함수는 항상 주의해야 할 점이 있죠. 찾을 값을 참조할 범위는요, 이 선택된 전체 범위에서 항상 맨 좌측에 위치해야 합니다. 그래서 B열부터 이렇게 F열까지 선택을 해 줄 거예요. 다시 보시면은 저희가 찾는 값은 업체명이 되겠죠. 업체명인데, 자, 만약에 저희가 이 범위를 B부터 F까지가 아니라 만약에 A부터 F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버리면은 저희가 찾는 업체명이라는 조회할 범위가 맨 좌측에 위치하지 않게 되죠. 현재의 범위의 좌측에는 고유번호가 위치하기 때문에 제대로 조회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B열부터 F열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저희가 찾는 업체명이라는 이 참조하는 범위가 선택된 범위에서 가장 좌측에 위치하도록 범위를 입력해 주는 게 되겠어요. 이렇게 범위 선택해 주시고요. 세 번째 인수는 국가를 찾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B열부터 F열까지 범위를 입력을 했는데 이 범위에서 국가를 나타내는 열의 번호는 첫 번째, 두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불러올 거고요. 그리고 일치 옵션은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false인 값인 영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눌러주시면은 제네시스라는 업체의 국가는 한국이고요. 민이라는 업체의 국가는 영국이라고 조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 이 함수를 복사하신 다음에 아까와 똑같이 직원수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고요. 이번엔 직원수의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위치하기 때문에 세 번째 열에 있는 값을 불러오게 될 거고요. 똑같이 총 매출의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네 번째 있는 값을 불러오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업체를 선택하시면은 선택한 업체의 값이 불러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min함수와 max함수를 통해서 최고 매출과 최저 매출을 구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최고 매출은요, max함수를 통해서 최고 매출을 구할 범위 전체 이 열 선택하시고요. 엔터 입력하시면은 선택한 범위 전체에서 최고 매출은 사천팔백사십팔 원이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min함수를 통해서 총 매출 전체 범위에서 최저 매출은 이천팔백구십이 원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최고 매출을 국가별로 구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max if s 함수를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최고값을 구할 범위, 일단 총 매출 범위를 이렇게 전체 이 열을 선택해 주시고요. 콤마 입력하신 다음에 첫 번째 참조할 범위, 이번엔 저희가 국가별로 이 최고 매출을 구할 거기 때문에 국가 범위를 이렇게 전체 C열을 선택해 주시고요. 콤마 입력하신 다음에 참조할 국가, 여기 한국을 선택해 줄게요. 그럼 다시 볼까요? 일단 최고 매출을 구할 범위는 이렇게 총 매출 범위가 되겠죠. 자, 이 범위에서 최고 매출을 구할 건데 최고 매출을 구하기 위해 참고할 범위는 이 국가열에서 참조를 할 거예요. 참조를 하는데 참조할 값은 이 한국을 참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국가 범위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 한국인 값이 하나, 둘, 셋, 넷 등등 여러 개가 있죠. 자, 그래서 이 값이 한국이면은 이 총 매출 값들을 각각 비교를 해서 이 중에 최고값을 여기에 출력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입력하시면은 국가가 한국인 업체의 최고 매출은 사천삼백칠십육 원이라고 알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동 채우기로 이렇게 끌어서 입력해 보시면은 각 국가별로 최고 매출을 구할 수가 있고요.
똑같이 이번에도 min if s 함수를 통해서 사용법은 아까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최저값을 구할 범위 선택하시고요. 참조할 국가 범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참조할 국가 선택하시고 가로 닫고 엔터 입력하신 다음에 이번에도 자동 채우기로 이렇게 끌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국가별로 최고 매출과 최저 매출을 구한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는 이 국가와 직원 수 이 두 개의 조건을 바탕으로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총 매출과 평균 매출을 구해 줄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국가와 직원 수도 저희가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통해서 목록 상자로 넣어 줄 건데요. 일단 국가의 경우에는 이 위에 있는 독일부터 미국까지 선택을 해서 입력해 주시고요. 직원 수의 경우에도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통해서 이 목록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 범위를 이 위에 있는 직원 수 범위 있죠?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국가와 직원 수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총 매출을 구하기 위해서 sum if s 함수를 써줄 거예요. sum if s 함수를 통해서 일단 합계를 구할 범위 선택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첫 번째 참조 범위인 이 국가 범위를 선택해 줄 겁니다. 이 C열 전체가 되겠죠? 이 C열 전체에서 국가 범위에서 국가가 독일이고요. 다시 콤마 입력하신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범위는 직원 수가 되겠죠. 이 직원 수 범위에서 직원 수가 이렇게 이백오십 명 미만일 경우에 총 매출 합계를 구할 거다라고 입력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국가가 독일이고 직원 수가 이백오십 명 미만인 경우에 업체의 합계는 만 육천구백칠 원이다라고 구하는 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sum if s 함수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average if s 함수를 통해서 똑같이 평균값을 구할 범위는 전체 F열, 월 평균 매출열이 되겠죠. 입력하신 다음에 콤마 입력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조건 범위는 국가열, 전체 C열 선택하신 다음에 콤마 입력하시고 국가가 독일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원수 범위에서 직원수가 이렇게 이백오십 명 미만일 때의 평균값을 구해 줄 겁니다. 그러면은 국가가 독일이고 직원수가 이백오십 명 미만인 업체의 총 매출은 만 육천구백칠 원, 평균 매출은 칠백사 원이라고 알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이 매출값이 일반 숫자 값이기 때문에 좀 보기 안 좋아서 좀 더 보기 좋게 바꿔줄게요. 이 두 개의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우클릭하시고요. 셀 서식을 가지겠습니다. 셀 서식이 오셨으면은 여기에서 표시 형식으로 오신 다음에 이 표시 형식을 회계로 바꿔줄게요. 회계로 오신 다음에 기호는 없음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보기 좋게 나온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숫자의 경우에는 우측 정렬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텍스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홈에 오셔가지고요. 이 정렬을 우측 정렬로 바꿔서 좀 더 깔끔하게 바꿔줄게요.
자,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월별, 제조사별 매출만 나와 있었는데 이전 강의와 이번 강의에 배운 몇 개 필수 함수를 바탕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필요한 내용들을 뽑아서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항상 이러한 자료들은 시각화를 통해서 보고서에 첨부할 수 있도록 잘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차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국가별 최고 매출과 최저 매출을 나타내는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국가명과 최고 매출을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최저 매출 범위도 이렇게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삽입 오신 다음에 추천 차트를 클릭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묶은 세로 막대형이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에서 확인 눌러서 차트를 넣어 줄게요. 차트를 이렇게 보기 좋은 위치로 옮겨주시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세로축에 있는 축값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해서 삭제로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눈금선도 선택하신 다음에 이 눈금선을 우클릭해서 삭제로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옆에 여기 더하기 버튼 보이실 거예요. 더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해서 이렇게 레이블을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차트 제목을 국가별 최고 최저 매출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국가별로 업체 수를 알아볼게요. 그러기 위해서 국가별과 이렇게 업체 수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삽입 가신 다음에 차트를 추가해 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맵 차트를 넣어 줄 건데요. 맵 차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서 맵 차트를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좀 더 줄여주시고요. 차트 제목도 마찬가지로 국가별 업체 수로 바꿔주시는데 이번엔 글자 크기를 좀 더 작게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국가별 업체 수가 정리가 됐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국가별 평균 매출을 나타내 줄게요. 그러기 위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국가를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키보드 컨트롤 키 누르신 채로 이렇게 평균 매출 범위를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삽입 가셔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차트 클릭해서 이번에도 세로 막대형 차트를 넣어줄 거예요. 똑같이 차트를 이렇게 보기 좋게 옮기신 다음에 차트 크기를 좀 더 이렇게 줄여줄게요. 자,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세로축은 지워주시고요. 눈금선도 이렇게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똑같이 데이터 레이블 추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국가별 평균 매출로.
바꿔주신 다음에 똑같이 글자 크기를 좀 작게 해줄게요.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색깔이 아까 위에는 파란색과 일치하기 때문에 이 색깔을요, 우클릭하시고요. 채우기에 오신 다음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좀 더, 음, 깔끔하게 바꿔줄까요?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국가별 평균 매출, 그리고 국가별 최고 최저 매출, 국가별 업체 수를 보기 좋게 정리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이전 강의에 이어서 실무자분들을 위해서 필수 함수 몇 가지를 다뤄본 다음에 간단하게 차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강의 중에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강의가 도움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